이차 방정식과 이차 함수 볼게. 이차 함수의 그래프 지난번에 봤었죠. 자, 그거랑 우리 이차 방정식의 해랑 어떤 관련이 있는지 한번 볼게. 자, 일단 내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 요런 이차 방정식이 있다고 해볼게. 그럼 얘의 해는 x는 일과 이라는 거 바로 되죠? 우리 인수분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자, 근데 요 해의 의미가 뭐냐면, 자, 이차 방정식이 있으면 얘를 이제 함수, 즉 그래프, 그림으로 한번 생각해 볼 거야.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거는 이차 함수 그래프가 되는 거고요. 자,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영, 이 영이란 애도 그래프로 생각하면 얘는 누가 되냐면 y는 제로, 즉 x축이 되는 거야. 그리고 요 등호, 요 등호의 의미는 뭐냐면 만난다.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냐? 왼쪽에 있는 그래프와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가 만난다. 만나게 되는 그런 위치, 만나는 곳을 알려주는 게 해라고 생각하면 되겠어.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맞춰서 자, x축 이렇게 파란색으로 그려주고 빨간색 이차 함수 딱 이렇게 그려주면은 이 만나는 두 점, 이 누구다? 일과 이가 된다. 만나는 두 점, x좌표 일과 이가 된다라는 거. 이게 우리 이차 방정식과 함수, 그림의 관점에서 생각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에 이제 그림 딱 보았을 때 만난 점이 마이너스 일과 일이죠? 그럼 바로 얘도 x제곱 마이너스 일과 x축 영이 만나는 해, 해가 일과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되는 거야. 그리고 자, 만날 때 자, 관계. 우리 아까 해가, 해가 만나는 점이라 그랬잖아. 우리 지난번에 판별식 이 뭐였어요? 근이 실, 서로 다른 두 실근 아니면 중근으로 한 개 아니면 허근 이렇게 되는 거였지. 그래서 판별식을 썼을 때 양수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자, 중근이면은 한 점에서 만난다.
그건 뭐냐면, 자, 접한다. 접한다라는 건 이렇게 스쳐 지나간다라는 느낌이야. 스친다. 스쳐 지나간다. 자, 그리고 판별식 영보다 작으면, 자, 허근인데 허근은 좌표 평면에서 그릴 수가 없죠. 그래서 허근이면 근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만나지 않는다. 그래서 이렇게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직선으로 해도 똑같아. 우리가 아까 이 차식이 영, X축, 자, 이차 함수 그래프와 X축 이렇게 파악했잖아. 근데 그렇게 안 하고도 직선으로 해도 돼. 왜? X축도 직선이잖아. 그래서 여기 이차 함수식과 이차 함수식과 직선식이 만난다. 이렇게 해놓고 판별식으로 만나는 점의 개수 찾아도 된다는 얘기야. X축 대신에 직선식 써도 된다는 얘기가 돼요. 그래서 문제를 보면서 바로 적용 한번 해봅시다. 자, 일 번. 자, 이차 함수 그래프와 X축의 교점, 즉 만난다래. 자, 이차 함수 이엑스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 누가 X축, Y는 영이 만난대요. 만난다. 근데 그게 마이너스 육과 사래요. 자, 그럼 우리 식 어떻게 해? 자, 만나는 교점, 자, 만나는 점의 좌표가 뭐라 그랬어? 우리 해라 그랬어. 즉 해가 마이너스 육과 사니까 x 플러스 육, x 마이너스 사 해주고, 우리 지금 왼쪽에 이차 함수의 최고차항 계수가 이지? 최고차항 계수 이이다. 자, 그러면 이거 풀어주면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사엑스 어, 마이너스 사십팔 이렇게 돼서 a는 육, b는 마이너스 사십팔. 아, a는 육이 아니라 사지. 여기 사죠? 어, 여기 사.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우리 방정식이랑 방정식이랑 그래프, 그림이랑 같이 생각을 해줄 수 있어야 한다. 그래프랑 그래프, 그림이랑 식을 같이 왔다 갔다 생각할 수 있어야 돼. 두 번째, 이차함수 그래프와 X축과의 만나는 거. 자, 그럼 우리 만나는 점은, 만나는 점의 개수는, 만나는 점의 개수는 판별식으로 파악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k랑 x축 y는 영이 만난다. 그래서 여기서 판별식 쓰자. 그럼 짝수 판별식 쓸게요. 사분의 d는 사 마이너스 k. 그래서 사 마이너스 k가 양수면 두 점에서 만난다. 그래서 사보다 작다. 접한다. 한 점에서 만난다는 판별식이 영인 거니까 사랑 같다. 안 만난다는 사보다 크다. 어, 요렇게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자, 삼 번. 자, 이차 함수 그래프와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난다. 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차 함수 그래프 싹 그려주고 직선 싹 그려줬는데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난대요. 하나가 A고 하나가 B래. 근데 A의 X좌표가 이래요. 아, 여기 X좌표가 이. 그리고 Y좌표는 누군지 모르겠지만 우리 이차함수를 지나잖아. 그래서 X에다 이를 대입하면은 이, 이가 되겠네. 정확하게 우리는 A는 이, 이라는 거 파악했어요. 그럴 때 B의 좌표를 구하세요. 자, B의 좌표. 자, 그럼 또 이제 저 상황을 그리, 아니, 식으로 써보자. 식으로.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는 얘랑 이 엑스 마이너스 k 요렇게 이차 함수 그래프와 일 차 직선이 만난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만난다. 자, 그럼 다 넘겨주고 그래서 오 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k는 영. 근데 요거의 해, 해가 뭐라 그랬어? 만나는 점이라 그랬죠? 두 점이니까 이랑 또 다른 애, 모르는 애가 있을 거야. 그쵸? 근데 해 하나가 이니까 해 하나 알려줬네. 대입해도 되겠죠? 그래서 대입해주면 사 마이너스 십 플러스 사 플러스 k는 영. 아, k는 이. 아, k도 이가 되네. k가 이니까 우리 주어진 식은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이네요. 아, 그럼 이, 삼, 어, 하나 삼이네. 다른 근. 다른 근 삼이다. 그럼 b의 좌표는 삼, 삼, 이제 y좌표도 찾아야 되네. 자, y좌표 x에 삼 넣어줍시다. 자, 삼 대입할 때 이 차식에다 넣어도 되고요. 일 차식에다 넣어도 돼. 왜? 둘 다 지나가는 점이잖아. 둘 다 지나가는 거니까. 근데 우리 일 차가 편하겠죠? 그래서 삼, 사가 되겠네요. 는 삼, 사. 그래서 b는 삼, 사다. 그다음에 사 번. 또 직선과 이차함수의 위치관계 나왔다. x제곱 플러스 오엑스와 마이너스 삼. 그게 x 플러스 k랑 만난다. 그래서 넘겨서 여기서 이제 판별식 쓰자. 사분의 d 사 마이너스 에이씨 쓰면 칠 플러스 k가 되네요. 어, 칠 플러스 k. 그래서 요게 영보다 크면, 즉 k가 마이너스 칠보다 크면은 두 점에서 만나고, k가 마이너스 칠이면 접하고, k가 마이너스 칠보다 작으면 안 만난다. 이렇게 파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 오 번. 이차함수 그래프에 접하고 기울기가 일인. 자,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니까 y는 뭐 일 엑스 플러스 뭐 b 뭐 이런 식으로 써주자. 어, 직선식 쓸 수 있겠네. 기울기 알았으니까. y절편은 뭔지 모르지만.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이와 x 플러스 b가 만난다. 만난다. 자, 근데 접한다래. 자, 접한다라는 거 스쳐 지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교점이 하나다. 교점 하나다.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b 마이너스 이는 영. 여기서 판별식이 영이다를 쓰는 거지. 하는 거니까. 그러면 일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팔은 영. 그러면 b는 사분의 구. 해서 직선식 찾는 거지. 사 플러스 아니, x 플러스 사분의 구. 자, 그 다음에 이차함수 그래프에 접하고 직선 얘랑 평행하대요. 아, 우리 직선이랑 평행하면 기울기가 똑같은 거지? 그래서 얘 둘이 기울기 같네. A는 바로 이라는 거 얻었다. 그럼 또 식 만들게. 이차함수와 이엑스 플러스 b가 어, 접한다? 그럼 판별식 쓰라는 얘기, 판별식이 영이다 쓰는 거네.
오 마이너스 b는 영. 그래서 판별식 사 빼기 오 플러스 b, b 마이너스 일이네요. 요게 영. 아, b는 일이다. b는 일이다. 그래서 b값 구하래 일이네요. 요렇게 판별식으로 만나는 점 찾기. 만나는 점은 해다.